네, 안녕하세요. 잡지식 traveler 나두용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의 섬 중 다이버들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민도로 섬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필리핀 여행지로 정말 많이 여행을 가는데요. 대표적으로 마닐라, 세부, 보홀, 보라카이, 클락 등이 있습니다. 이런 여행지들을 다 가보시고 다른 필리핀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다바오나 팔라완, 그리고 민도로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바오는 민다나오 섬에 있어서 한국인이 여행 가기에는 위험할 수도 있고, 팔라완은 섬은 좋지만 섬 크기에 비해서 교통이 많이 힘들기 때문에 민도로를 먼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여행지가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최악의 여행지가 될 수 있는 민도로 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함께 떠나자.
나도요.
본 영상은 지극히 나두용의 경험과 주관적인 생각에 의해 만들어진 영상이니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민도로 섬은 마닐라가 있는 루손섬 바로 밑에 위치한 필리핀에서 7번째로 큰 우리나라의 경기도만한 섬인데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바로 갈 수 있는 직항 비행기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마닐라를 경유해서 갈 수 있는데요. 가는 법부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마닐라에서 버스 타고 바탕가스 가서 배 타고 푸에르토 갈레라 가서 사방비치까지 가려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나 자칫 페리 시간이라도 안 맞으면 하루 안에 민도로 섬에 못 갈 수도 있으니 민도로에 있는 숙소에 연락해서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공항에서 바로 고속도로 타고서 빠르게 바탕가스로 갈 수 있고 페리를 안 타고 스피드보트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을 매우 단축할 수 있습니다. 대충 계산해도 대중교통 이용 시 버스 3시간, 페리 2시간에 기다리는 시간 포함하면 6시간이 넘어가는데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면 밴으로 1시간 30분, 스피드보트 30분만 타면 사방비치에 도착하기 때문에 정말로 험한 여행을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아니라면 숙소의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대략 밴하고 보트하고 합쳐서 15,000페소 정도 되는데요. 꽉 채워서 10명씩 타고 간다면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는 가격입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면 바탕가스 베바라 항구에서 바로 사방비치로 가기 때문에 매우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C카버스라고 해서 1,500페소에 마닐라에서 민도로섬까지 버스와 페리를 합한 상품이 있기도 한데 오전 9시에 한 번만 출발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크게 효율이 좋지는 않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면 픽업 서비스를 제외하고는 전부 사방비치가 아닌 푸에르토 갈레라로 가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tricycle을 또 타고서 사방비치로 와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방비치로 바로 가는 스피드보트의 경우 30분, 푸에르토 갈레라로 가는 여객선의 경우 1시간 30분 정도 걸린다는 점 꼭 참고 바랍니다. 그 외에도 부엔디아나 잼터미널에서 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 사실 이 두 개 말고는 크게 이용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접근성은 보라카이와 마찬가지로 매우 안 좋은 민도로입니다.
민도로에 여행을 가시려면 제일 중요하게 알아보셔야 할 게 바로 숙소입니다. 민도로에는 호텔이라고 할 만한 숙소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다이빙샵에서 운영하는 숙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잠자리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민도로는 추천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인터넷 호텔 예약 사이트에 민도로 섬을 찾아보면 꽤 많은 숙소들이 나오니 사진으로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장점이라면 대부분의 다이빙샵에서 식당도 같이 운영하는데요. 보통 20US달러에 삼시세끼를 전부 주기 때문에 현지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행 가서도 싸고 간편하게 식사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몇 군데 리조트를 이용해 봤는데 가격은 거의 비슷하고 맛도 훌륭합니다. 민도로 섬에 그다지 맛집이라고 부를 만한 식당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점은 충분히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잠자리에 예민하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사방비치 근처에 숙소를 잡지 않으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유가 있는데요. 밤 6시부터 12시까지 정말 시끄럽습니다. 클럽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와 지나가는 사람들의 소음이 매우 시끄럽습니다. 거의 모든 리조트들이 방음이 잘 안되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 익숙하지 않다면 사방비치에서 매우 가까운 곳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민도로 섬을 오는 이유가 아마 80%는 다이빙 때문일 것 같은데요. 이유는 민도로 섬에는 정규홀 골프장도 없고 카지노도 없습니다. 골프장은 9홀짜리 아주 후진 골프장이 하나 있고 카지노는 생긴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다이빙을 하기에는 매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 안 나가도 포인트가 많이 있고 많은 다이버들이 모여 있다 보니 배울 것도 많고 정말로 다이빙을 하기에는 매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나두용 개인적으로도 필리핀에서 제일 다이빙하기 좋은 곳 두 곳만 뽑자면 보홀하고 민도로를 뽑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유흥을 즐기시려고 민도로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흥은 마닐라에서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민도로까지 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민도로 유흥이 정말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요. 영상으로 만들기는 부적절하니 정말 궁금하신 분만 인스타 DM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정말로 필리핀 로컬 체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민도로만한 섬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자연 보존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오토바이 하나 빌려갖고 섬 전체를 도는 것 자체가 매우 재밌고 정신건강에 좋을 정도예요. 민도로 섬에서 제일 유명한 지역은 사방비치인데요. 말이 비치이지 거의 항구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비치였었는데 코로나 지나고 와보니 비치는 사라지고 벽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놀이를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아요.
그런데 거의 모든 시설 인프라들이 여기에 모여있기 때문에 민도로를 여행하려면 사방비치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밤 늦게까지 영업하는 식당이나 술집들도 거의 사방비치밖에 없습니다. 차 타고 조금 나가면 화이트비치가 있는데요. 여기는 정말 힐링하기 좋은 비치를 가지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다이빙을 안 할 거라면 화이트비치가 더 예쁘고 view도 좋아서 화이트비치 쪽을 선호할 것 같습니다. 하나 아쉬운 점은 코로나 이전에는 민도로섬의 물가가 매우 싸다고 느껴졌는데요. 지금은 저렴하긴 하지만 그렇게 저렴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관광객들이 계속 늘고 있다 보니 생긴 현상 같습니다. 민도로에 여행 오시는 한국 관광객 성 비율이 남성이 90%라면 여성이 10% 정도 되는데요. 이유는 아무래도 사방비치에 있는 유흥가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골프와 유흥이 같이 이루어진 여행지가 많은데 다이빙과 같이 이루어진 여행지가 많지 않으니 남자분들끼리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여자 관광객 10%도 다이빙하는 관광객일 정도로 정말로 다이빙 하나에는 진심인 민도로섬입니다. 마지막으로 민도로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민도로섬은 5일 이하의 짧은 일정보다는 적어도 10일 이상의 여유 있는 여행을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야 현지의 느낌도 느낄 수 있고 휴양하기도 좋은 여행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마닐라에서 민도로섬으로만 넘어와도 공기의 냄새가 다릅니다. 지금까지 필리핀의 다이빙 천국 민도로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항상 마지막에 말씀드리지만 나두용의 컨텐츠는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가 나는 컨텐츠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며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